예, 오늘도 뭐 시황 분석을 해야 되는데요. 이재선 위원님 오셨고 윤아 씨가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투자자들이 뭐 또 방송하는 저를 포함해서 팔월이 지금 너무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팔월 전반적으로 저도 힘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 위로가 됩니다. 그거는 네.
네, 전반적으로 이제 조정장이었던 증시였는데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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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월 달에 그럼 기대할 만한 부분이 있는지도 좀
네.
그렇죠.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여전히 리스크 요인이 뭐가 있는지도 조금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기대할 만한 요인은 저가 메리트를 저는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우리나라 그 팔월 달 주가 하락을 크게 견인한 부분 중에 하나가 저는 뭐 금리 부담도 있지만 결국에는 중국의 부동산 사태 악화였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그때부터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하락폭이 좀 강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과거 헝다그룹 이슈도 한번 불거졌었잖아요.
네.
이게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불거졌었는데 그때 주가와 지금 주가의 하락폭을 좀 비교를 해봤거든요.
네.
그때 보자면은 저희가 코스피와 코스닥이 한 달 사이에 대략적으로 한 사 퍼센트가량 빠졌고 지금도 벽계연 사태 이후로 보자면요. 코스피와 코스닥이 이제 저점을 try 했을 때가 한 이제 삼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하락을 폭을 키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사실 이제 그 중국 금융사, 금융 그 리스크가 확산이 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이미 이 해당 리스크를 조금 반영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높은 구간은 저는 사실 구월 달은 조금 아닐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가능성도 여전히 유효할 거다라고 조금 생각을 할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위험 요인은 네.
리스크 요인은 또 어떤 게 있어요? 리스크 요인은 네.
그러니까요.
하락 요인으로 조금 꼽자면요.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는 연준의 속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현재 지금 시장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연준이 연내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여전히 한 차례 정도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해당 시나리오만이라도 조금 옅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자산 가격에 미치는 금리 레벨이 조금 부담이 덜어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저희가 그걸 확인을 하지 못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말에 개최되는 잭슨홀 회의에서 파월 의장이 우리에게 어떤 힌트를 던져줄 것인가에 대해서 시장이 보다 지금 촉각을 이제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이제 잭슨홀 회의에서 연준의 생각이 어, 크게 달라지지 않고 별다른 힌트를 찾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저희는 시점을 조금 이연시켜야 될 것 같고요.
네.
구월 중순에 발표되는 팔월 씨피아이가 보다 또 이제 정확한 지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행히 이제 인플레이션 데이터가는, 데이터는 이제 차츰 둔화될 가능성이 높고요. 저희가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크게 하락을 할 것 같지는 않지만요. 더블유티아이가 아직까지 배럴당 팔십 달러 수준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보다 중요한 코어 씨피아이 같은 경우를 보자면 저희가 팔월 달 이제 사 점 칠 퍼센트에서 사 점 사 퍼센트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지금 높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일단은 뭐 연준의 심, 속내를 확인해보는 이번 주가 중요할 것 같고요. 우리 이재선 연구원님이 나오면 저희가 수출 데이터 얘기를 항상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그쵸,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중요하죠. 예. 음.
일단은 육, 칠월에 비해서 팔월이 좀 부진하다고 합니다. 앞으로 여기서 유추해볼 수 있는 팔월 무역수지 전망, 그리고 음. 앞으로의 데이터 전망은 좀 어떨까요? 삼 분기에는 회복이 기대됐었던 것 같은데 밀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삼 분기 때는 수출을 사실 딱히 기대할 만한 요인은 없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십 일 잠정 수출치가 이번에 나왔는데 이번에도 사실 그렇게까지 크게 수출 개선이 어, 잡히지
어.
네.
않았고요.
네.
수출 물량은 증가를 하고 있지만요.
음.
반도체라든지 주요 수출 품목들이. 근데 아직까지 저희가 어, 중국에 대한 그 경기 회복이 사실 더디기 때문에 이 잠정 수출치도 조금 시장이 생각했던 것만치 못 나왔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팔월 이십일까지 잠정 수출치를 보자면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고 조업일수를 고려한 일평균 수출액을 보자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여전히 감소세인 국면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저희가 이제 다음 주 이제 팔월 말에서 구월 초로 넘어가는 사이에 이제 결과적으로 팔월 달 수출 확정치가 나올 예정인데 지금 같은 상황을 고려하자면은 사실 무역 적자라든지 수출 증가율은 어, 기대했던 것만치 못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제 특히 저희가 무역 적자는 최근에 조금 개선 흐름을 보였었잖아요.
네. 그쵸.
근데 다시금 적자 전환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게 사실 또 원달러에 있어서 원화 강세를 조금 제한하는 요인 중에 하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중국은 우리가 원래 이제 회복을 별로 기대하지 않았었는데, 음, 거기다가 이제 소비도 안 좋고 부동산 사태가 터져서 지난번 오셨을 때도 이제 그런 어, 파괴적인 영향보다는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고 좀 말씀하셨는데, 부양책도 또 세게 나오는 것도 같지도 않아요.
음.
그죠?
그니까요.
그러면서 소위 뭐 만만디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만 중국 정부도 뭐 할 게 없는 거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이 영향은 추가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어, 이런 사태를 겪을 때마다 우리나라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는 결국에는 저는 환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예.
그 위안화 약세가 저희가 지금까지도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이에 따른 우리나라도 사실 상관계수가 여전히 높기 때문에 환메리트 감소가 그 외국인의 자금을 이제 어떻게 더 추가로 유입할 수 있을지 말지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환율 말고는 그 외의 요소는 연관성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충격은 좀 제한적일 것 같다. 긍정적인 포인트를 또 찾을 수는 있을 거는 같고요. 어, 다시금 환메리트에 대해서 얘기를 어, 드리자면 이 개선 가능성은 여전히 조금 낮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아까 이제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저희가 중국 정부를 예, 중국 정부가 경기를 예전처럼 부양할 수 있는 그 기대감은 사실 연말까지도 크지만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제는요.
음.
또 이제 미국과 중국의 금리차 확대가 이제 점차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자면은 위안화의 추세적인 강세를 또 제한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물론 점차 의존도는 약화는 되고 있지만 여전히 중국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국가로 하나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상관계수가 높은 우리나라에게도 사실 환적인 측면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좋은 소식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좀 중국이 이 위안화의 약세를 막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거나 이럴 가능성은 없나요? 부양책까지는 좀 어렵더라도.
어, 뭐 중간에 유동성 공급이라든지 이런 추가적인 조치는 취하긴 하겠지만요. 사실 이제 시장에 뭔가 추세적인 전환, 방향성을 바꿀 정도의 강력한 정책을 내놓을 가능성은 그렇게까지는 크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금리를 팍팍 못 내는 것도 위안화가 더 약세로 갈까 봐 우려스럽다는 얘기도
그쵸.
음,
음.
나정환 위원이 하셨나? 이해가 되더라고요.
음, 네,
그죠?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위안화가 좀 안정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요. 금리, 금리 차이는 뭐 중국이 아니라 우리도 이제 미국하고 금리 차가 많이 나는 상황인데 내일 금통위잖아요.
음.
네.
금통위 이번에도 동결이 우세한 것 같던데요.
네, 우리나라는 사실 이제 계속 동결을 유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다른 나라와 달리 가계부채에 대한 이슈가 워낙 또 큰 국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 저희는 이제 동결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예.
네.
음, 근데 이제 시장이 또 우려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러면 금리차 확대에 관한, 확대, 확대에 따라서 이제 자본 유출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좀 우려하고 있는 부분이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제 주식시장 관점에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은 결과적으로는 금리차 확대보다는 이익 사이클이 지금 어느 국면에 위치해 있는지가 보다 조금 중요하게 생각이, 어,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어, 하고 있습니다.
그쵸. 음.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익이 하락하는 국면이 아니고 지금 반도체 중심으로 그래도 속도는 좀 더디지만 결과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게 한미 기준금리차가 저희가 오월 달부터 조금 벌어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원달러 환율이 좀 튀긴 했지만 저희가 이제 한때는 천이백 원대 중반대까지 안착하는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금리차 확대 구간에도 불구하고 이익 사이클이 반등 국면이라면은 사실 크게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라고 증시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좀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번에 동결을 하면은 오 연속 동결이라고 하더라고요. 이후에 만약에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동결 기조를 좀 이어갈 것이라고 보시는 걸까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 미국의 그 한 차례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도 그렇게 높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렇게 되면 또 머리가 좀 아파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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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급이 말씀하신 여러 요인들로 인해서 기본적으로 한국의 수출 데이터나 기업 실적 때문에 외국인들이 뭐 안 사고 있고요. 결국 이제 최근에는 개인들 수급으로 장이 가고요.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아, 신용잔고도 많이 늘어나고요.
음.
지금 신용잔고가 좀, 어, 우려수, 우려스러운 수준인가요?
어.
어떻습니까? 네.
네, 신용잔고 같은 경우를 보자면은 지금 이십 조를 넘기면서 올해 최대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네.
네.
<laughs> 아직까지 이제 시장에 돈이 많다는 점을
음.
그러네요.
이 부분이 조금 입증을 많이 해주는 것 같고요.
네.
개인들이 워낙 또 이제 저희가 부동산 시장이 그렇게까지 반등이 세지 않다 보니까 이제 추가적으로 자산 가격을 조금 불릴 수 있는 그 투자처를 찾는 것 같고, 그게 사실 뭐 제일 이제 손이 많이, 어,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저희가 주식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대기 자금이 여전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어, 테마주가 여전히 또 변동성이 높은 점이 이런 부분을 좀 반영을
그러게요.
음.
하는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이제 앞서 얘기를 했듯이 저희가 리스크 요인들이 아직까지 많습니다. 중국이라든지 금리라든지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연준의 생각 전환 여부도 조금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앞서 제가 얘기를 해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증시가 추세적인 상승 국면이 아니라면 여전히 변동성이 높을 가능성도 이제 조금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이런 이 증시장이 한 번 더 연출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이제 추가 하락 시 반대 매매 물량 비중이 높은 업종들은 좀 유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신용융자잔고가 이십 조이기 때문에 아직 증시에 대기자금이 좀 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테마 위주에 좀 쏠리는 거죠. 골고루 분배가 되는 게 아니라.
그쵸, 이제 테마주에만 온전히 조금 쏠리는 현상이 많이 지금 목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네.
뭐 하루아침에 사실 상한가 갔다가 이제 다음날에 하한가를 맞는 종목들도
그쵸.
네.
일부 연출이 지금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이제 지수 하단은 좀 방어를 한다고 보세요.
음.
지난번에도 이천사백 한 후반 정도였는데 이천오백 살짝 깨고 다시 올라온 거잖아요.
네.
구월 이제 월간 자료 아직 안 쓰셨죠. 이제 주, 주말에 이제 고민하면서 제목을 또 뭘로 해야지 분명히 고민하고 계신 게 제가 이제 눈에 보이는데 어쨌든 변동성, 네, 박스권 장세, 네, 하단은 어느 정도 좀 많이 밀리진 않는다 쪽으로.
네, 곧 써야 됩니다.
네.
네, 많이 밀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어, 아까 제가 뭐 여러 가지 리스크 요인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그 상승 요인들도 분명히 존재는 하거든요.
네.
저가 메리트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또 우리나라가 이제 지금 긴축 국면 내에서도 이익 사이클이 반등을 하고 있다는 점, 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를 보자면은 금리가 이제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것을 또 저지하는 요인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경기 연착륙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을 또 금리가 반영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합이 됐을 때는 사실 하단은 크게 빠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국내 증시가 팔월 달 동안에 좀 왔다 갔다도 많이 하고 또 조정 국면인 것 같은 분위기도 많이 연출이 됐었잖아요. 어, 좀 안정이 되고 난다면 그때 주목해야 될 업종이 어떤 건지 궁금한데 상반기에 주도했던 업종을 그대로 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돌아서는 업종, 앞으로 좋아질 쪽을 보는 게 좋을까요?
음. 저는 약간 시점을 단기와 이제 중장기로 좀 구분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긴 호흡의, 긴 호흡 관점에서는 여전히 저는 turnaround 업종이 높다, 상승 여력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뭐 대표적으로 반도체가 그 해당 업종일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아까 리스크 요인들, 특히 이제 중국 정부의 구체적인 경기 부양 정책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연준의 스탠스 전환이 필요한데 아직까지 저희가 그것도 확인을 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음.
실질금리 하락도 사실 단기적으로 조금 어, 가능성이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 사이의 업종 로테이션, 단기적으로 짧게는 말씀을 드리자면요. 반도체보다는 오히려 약간 잘할, 잘하고 있는 이제 여전히 수출액이 견조한 업종들이 사실 방어력이 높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미 숫자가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게 뭐 수출 데이터 많은 게 우리가 뭐 의료기기라든지 또 뭐 혹은 라면 같은 음식료, 그죠?
음.
그렇게 찾아보면 섹터들이 좀 있어요. 그죠?
그렇죠.
네.
대표적으로 이제 연초 이후에 수출액이 잘 나오는 업종들을 이제 큰 업종들을 꼽아보자면 뭐 자동차도 있고요.
네. 네. 음.
음.
조선도 있고 또 최근에 오늘 주가 좋았던 기계 업종도 있고요.
네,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기계, 방산 이런 것도 많긴 한데, 그죠? 네.
네.
네, 그런 업종들이 오히려 이제 방어적인 관점에서
음.
음.
상대적으로 주가 변동성이 흔들릴 때는 어, 덜 빠질 가능성이 높죠.
음.
네. 그러면 어, 섹터 얘기를 조금 더 하게 되면 반도체는 음, 장기적인 관점. 네. 그리고 그, 어, 그다음에 반도체는 결국은 그러면 좀 아, 숫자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건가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이제 삼성전자도 삼 분기 지금 자료 나오는 거 보니까 이익 전망치들이 이렇게 올라가던데요.
아, 그쵸. 이익 전망치는 올라가고는 있는데 저희가 그 이익 전망치를 추가적으로 더 올릴 수 있을 여건이 이, 마련이 돼야 되느냐.
음.
그게 또 이제 기대감으로 증시에 반영이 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결국에는 이제 중국 경기 회복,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경제 실물 지표가 숫자로 찍혀야지만 아이티 업종들은 또 추세적으로 이제 반등을 할 수 있는 여력이 더 높아질 것 같고요.
음.
그게 당장 삼 분기보다는 오히려 저는 사 분기가 어, 높다라고 가능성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성장주는 아, 금리가 이제 확실하게 이제 안 올린다는 걸 확인하기 전까지 어려운 건가요? 이제 바이오라든지요, 뭐 인터넷 이런 성장주 쪽 또 주목을 받았잖아요. 물론 이제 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 모멘텀이 있어.
네.
이런 그 인터넷이나 소프트웨어 업종은 어떻게 보세요?
뭐 단기적으로는 반등은 할 수 있겠지만 최근에 또 엔비디아 실적이 저희가 이제 곧 발표가 되잖아요.
네.
네.
이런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대적인 관점에서 조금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어, 매크로 관점에서 분석을 하면요. 결국에는 성장주는 실질금리 하락이 이제, 어, 나와야 되거든요.
음.
그 이 상관계수가 제일 높은 게 실질금리 하락과 이제 어, 높기 때문에 성장주가 추가적으로 이제 모멘텀을 더 얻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금리에 대한 부담이 낮아져야
음.
음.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에 어제 사실 나정환 연구원님께도 여쭤보긴 했는데 잭슨홀 미팅이 어쨌든 이번 주에 좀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어떤 쪽을 좀 강력하게 의견을 피력할지 아니면 어떨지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그 이후로 국내 증시가 어쨌든 팔월 한 주가 더 또 남아 있잖아요. 영향이 또 어떨까요?
어, 이게 제가 시나리오별로 조금 나눠봤는데 저도 이제 파월 의장이 어떤 멘트를 할지 이제
그쵸.
네.
가늠이 안 가서요. 국면별로 따져보자면은 저희가 대체적으로 잭슨홀 회의 이후에는 주가가 반등을 하긴 했었어요. 한 이 두 달, 세 달간으로 놓고 보자면은 월간 수익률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는 반등을 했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이천십오 년과 십육 년도 당시 잭슨홀 회의는 좀 보다 매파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어, 파월 의장이 좀 더 매파적인 그 스탠스를 많이 표출을 했었기 때문에 증시가 오히려 오르기보다는 좀 기간 조정 구간이 길어졌던 구간이 있었었고요.
그쵸. 네.
그게 대략적으로 한 육 주 정도 지속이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월 의장이 한마디 한마디가 어떤 이제 시장 영향력을 미칠지에 대해서 증시 방향성이 좀 많이 결정이 될 것 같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파월 의장 말보다도 지금은 뭐 엔비디아 실적이 훨씬 더 그죠? 시기도 가깝고 영향력이 커서 그걸 더 주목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약간 그런 방어주 성격으로 간다고 하면 뭐 음식료라든지 뭐 그 뭐 금융주라든지 이런, 이런 섹터도 배당주라든지 이런 쪽도 괜찮습니까?
네, 원래 구월 달은 특성적으로 이제 고배당 지수가 코스피 대비해서도 월간 수익률이 좋은 달이고요.
네.
또 최근에는 증시가 사실 추세적으로 뭔가 뚜렷한 상승 모멘텀을 얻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방어적인 성격으로 외국인들의 수급 방향도 이 배당주에 조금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증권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통신이라든지요.
네.
그리고 이제 이익 방어력 관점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자동차라든지 조선이라든지 기계도 사실 외국인들이 관심 가지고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뭐 짧게 보자면은 이제 그런 업종도 사실 상대적인, 음, 강도가 좀 우수할 것 같다
음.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장이 좋아야 할 얘기도 많아요. 장이 안 좋으면 할 얘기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장이 좋고 참 에이아이가 나오고 챗지피티 써봤어, 뭐 스레드가 어떻고 막 어, 이건 어떻게 물어보는데, 그죠? 요즘은 뭐 어떤 그 아침에 시황 보다 보니까 뭐 이 방향성 없는 그런, 그렇죠?
음, 네.
음.
어, 추세에 대해서 얘기해서 참 우리도 아, 뭐 할 얘기가 많지 않아서 그냥 퇴근하시죠.
그쵸.
<laughs> 저희 먼저 가겠습니다, 윤아 씨.
네, 오늘도 그래도 좋은 이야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두 분 얼른 먼저 퇴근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
감사합니다.
이로운 경제 채널 EBC.